여기서 사진. 여기서 찍읍시다.
안개 때문에 안 보인다는 거지?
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요.
보이시죠?
자, 어디 갔노?
저기 몰래 훔쳐보지 말라고 서 있는
우리 재무님 어디 갔노?
회장님, 회장님, 전 회장님.
여기 옆에서 보면 보여요.
아, 이뻐요. 이뻐, 이뻐, 이뻐.
네.
자기는 나한테 많이 찍혀. <laughs> 제주도 가서도 찍히고, 이쁘니까, 용서.
어. 아, 내 인물 너무 많이 보내면 안 되는데 이거.
<laughs> 아무나 안 찍어줘, 나. <laughs> 그래. 아유, 쑥섬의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빨리 와, 사진 찍게.
아, 줄을 서가지고, 3, 40분 줄을 서가지고 배를 타고, 배는 5분도 안 탔습니다.
오세요. 모기 많이 물리신 분은요, 이게 핑크나무인데요. 얼굴에 붙이시면 벌레가 안 따라다녀요.
아, 쑥섬 정상에 올라왔고요.
카메라 좀 줘라, 저 선생님한테.
이제 곧 이제 저 수국 있는 데로 좀 가볼까 해요.
네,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안개가 있어서 저 끝에 뭐 섬이 안 보인다 하네요. 저쪽에는 섬이 좀 보이네.
자, 여기 저 이쪽으로 보세요.
저쪽에는
하나, 둘, 셋.
사랑초길이네요. 사랑초길. 사랑초길. 사랑초길입니다. 양쪽으로 사랑초길. 사랑초길. 와, 진짜 한입세이지가 여기 있네. 한입세이지.
자, 찍었습니다.
에키가 여기 있네.
다른 데 수국에서 찍으셔도 되고요.
에키.
여 와서 찍어 얼른.
아,
저희가 이제 가을에 오시면 뭐가 있냐면 저기 초화류 그 핑크물리랑 서양 억새 있죠.
빨리 와, 찍어줄게.
그런 거를 심어놨어요.
아유.
자, 저기 보래. 저기 빨리 온나
자, 하나, 둘.
마편초 한입세이지. 아유.
근데 여기 별로 예쁘지 않아요. 일로 올게요.
오, 여기도 사랑초.
일로 오세요.
아, 여기도 사랑초.
<laughs> 꽃이 많아야 되는데 꽃이 왜 이쪽으로 있냐면, 네.
아, 아, 저거, 그 뭐야. 접시꽃. 접시꽃.
저희가 여기는
와, 접시꽃. 사랑초. 요거. 아, 요것도 월동돼요. 샤스타드, 샤스. 이거 월동됩니다. 이거 갖다 놨습니다. 이거 월동이 돼요.
자, 하나,
요거. Blue sage, blue sage. 와, 접시꽃.
그리고 수국 스팟이 좋은 게 뭐냐면 눈을 감은 것도 있고,
수국. 아, 수국. 드디어 수국 있는 데로 왔습니다. 수국이 뭐 군락으로 있는 건 아니네요. 보니까. 야,
수국은요 여기 사진 너무 많이 찍다 보니까 그렇고 우리 내려가는
수국 보러 여기 쑥섬까지, <laughs> 쑥섬, 고흥, 전라도 고흥 쑥섬, 쑥섬까지 왔습니다.
아까 우리 봤던
여기도 수국이 대형입니다. 아주 대형.
하나, 둘, 셋, 5초.
섬을 이렇게 섬을 여기 섬을 25년간을 이렇게 선생님들이 은퇴하시고 선생님 몇 분이 이렇게 이 쑥섬을 사가지고 이렇게 꽃을 이렇게 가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쑥섬 수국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바닷가, 앞은 바닷가고, 야, 마편초, 마편초. 와, 여기는 백합입니다. 백합이 피었네요. 백합이 벌써 피었습니다. 와, 바닷가가 아주 시원하네요. 정상에 올라오니까 시원합니다.
아니, 언니 머리가 지금 나풀나풀했어. <laughs>
정상에 올라오니까 아주 수국. 와. <laughs>
내리막이 힘들지.
와, 수국.
아, 저 둘이 와 안 오는데.
우리 민다씨는 잘 즐기고 있다.
수국길입니다. 수국이 그냥 <gasps> 애기 머리통만 하다. 우와. 내려갑니다. <laughs> 일행 다 가고 없네요. 저 배를 타고 또 이제 또 내려갑니다. 흙 토양에 따라서 이렇게 수국 색상이 이렇게 아까 그쪽에는 푸른색이었다면 이쪽으로는 또 붉은 수국이 이렇게 피었네요. 오, 이쁩니다.
등대거든. 일로 가야 등대가.
수국
올라가가지고 저 위에
색상이 이렇게 토양에 따라서 이렇게 또 뿔구스름하니 이렇게 피네요. 색상이 다양하게. <laughs> 이렇게.
야, 이런 색상. 어우, 시원해 보여요. 요런 색상이. 요런 색상이 시원해 보이고, 붉은색은 아무래도 이제 더워 보이고, 이 푸른 색깔이 아주 여름에는 또 시원하게 보이네요. 토양에 따라서 이렇게 흙 토양에 따라서 이렇게 수국은 색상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핍니다. 이쪽으로는 또 요런 색상이 피어 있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아주 피어 있고, 보라색도 피어 있고 붉은색도 피어 있고 수국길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아주 수국길, 수국길. 야, 수국길. 이야, 이뻐요. 색상이 다양하니까. 아, 이뻐요. 요쪽으로는 푸른색, 요쪽으로는 또 요렇게 붉은색도 있고, 또 요런 색상도 있고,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요건 팝콘 같아요. 팝콘 수국 같아요. 팝콘 톡톡 튀기듯이 요렇게 팝콘 수국. 작년에는 제주도에 가서 수국을 실컷 봤는데요. 올해는 또 고흥 쑥섬에 와서 이렇게 수국을 <laughs> 보러 왔습니다. 작년에는 또 제주도 가서 우리 송샘 스토리님하고 송샘님하고 우리 또 꽃님들하고 당일로 제주도에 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아, 이렇게 수국 이렇게 찍어 봅니다. 이렇게 아주 색상이 다양하게 아주 이렇게 피어 있어요. 야, 이쪽으로는 이렇게 토양에 따라서 이쪽으로는 이제 또 붉은색이 요렇게 피었고요. 또 옆에도 또 이렇게 푸른색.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런 푸른색을 좋아합니다. 여름이니까 덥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시원한 색이잖아. 시원해 보이고. 와, 수국이 막 집채만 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지? 어? 집채만 하다. 저 봐라. 야, 우와, 머리통만 해. 머리통만 해. 빨리 오세요. 여기는 팝콘 같아요. 팝콘 수국이 집채만 해요. 이거 보세요. 우와, 집채만 합니다. 와, 팝콘 수국이 아주, 이거 진짜 몇 년, 20년도 넘은 거 <laughs> 이렇게 꽃밭을 가꾸기까지 25년 여기 선생님들이 은퇴하시고 몇 분이 이 쑥섬을 이렇게 꽃밭으로 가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몇 분이서 이렇게 여기는 아주 푸른색.
푸른색. 푸른색은 아무래도 아주 좀 시원해 보이죠. 시원해 보여. 붉은색은 이뻐요. 붉은색도 이쁘지만 <laughs> 좀 더워 보이고, 어우, 여기는 아주 팝콘 수국이 많네요. 팝콘. 팝콘도 많고, 수국길입니다. 수국길. 계속 여기는 수국길. 와, 와, 여기는 아주 불그스름한 수국 보라라고 할까요? <laughs> 아, 팝콘이 많네요. 팝콘 매력적이네요. 팝콘이 아주 그냥 팝콘처럼 톡톡 튀길 듯이. 지금이 아주 수국 절정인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 어제 비 오고 나서 이 수국이 더 아주 비 맞고 더 아주 쌩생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주 절정이네요. 이거 보세요. 아주 수국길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이쪽으로는 반대편은 이렇게 뿔구스름한 수국이 있습니다. 바닷가 아주 바람이 시원하니 아주 좋네요. 팝콘 수국이 아주 많습니다. 다 이쪽으로는 팝콘. 팝콘 수국이 아주 매력 있네요. 진짜 팝콘을 심어야 되나? <laughs> 팝콘을 하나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네요. 와, 팝콘. 여기도 팝콘. 여기도 팝콘. 팝콘이 아주 그냥 웬만한 집채만 합니다. 집채. 웬만한 집채만 해요. 팝콘이. 우리 꽃님들 수국 구경 아직 못 가신 우리 꽃님들은 집안에서 제 영상을 TV로 켜시고 TV로 연결해 갖고 이렇게 수국밭 이렇게 보세요. 힐링하세요. 힐링. 수국 오래 못 보신 우리 꽃님들 힐링하세요. 지나치다가 또 이뻐서 아주 멈출 수가 없네요. <laughs> 이렇게 한 나무에서도 요런 색깔도 피고 요런 색깔도 피고, 와, 밑에도 아주 다 아주 수국밭입니다.
Cảnh chụp thì nhiều. Mấy bà có điều kiện thì hai ba bộ, hai bộ ha. <laughs>
애국인들도 오고 꽃 구경하러 많이들 나왔네요. 진짜.
우리 회원들 <laughs> 앞에 걸어갑니다. <laughs> 전 회장님, 지금 회장님, 현재 회장님, 뭐 총무님,
자, 작가님들 다 몰려서 지금 빨리 사진
앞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카메라로 찍어야 됩니다.
이야.
직접 찍으셔도 돼요.
와.
카메라 주시면 제가 찍어드릴게요.
왜 이리 안 나와 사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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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유, 까야 된다. 이쪽이 훨씬 더 이쁘게 들어.
자, 하나, 둘.
이것도 예쁘다.
응?
그래서
와.
잘 나온 게 중요하고.
앞에 가는 사람은 도둑놈, 뒤에 가는 사람은 경찰. 자, 손 들어주세요. 예. <laughs> 아우, 꽃길 너무 좋아요. 아우, 진짜 꽃길만 걸어요. 우리 회장님들. 네. 현재 회장님, 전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laughs> 꽃길만 걸어요. 진짜 항상 건행하세요. 진짜 수국이 진짜 한참 아주 지금 절정인 것 같습니다. 여기 전라도 고흥 쑥섬 <laughs> 쑥섬 아주 지금 피크입니다. 피크. 한참 아주 절정이에요. 아주 지나가다가도 다시 카메라를 켜고 카메라를 켜고 합니다. 너무 멋있어서요. 너무 이쁘고 아름다워서 이 수국. 그래서 이렇게 6월이면은 수국을 보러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가 봅니다. 너무너무 멋져요. 아이고, 힐링 제대로 하고 갑니다. 멀리는 왔지만 아주 그냥 힐링하고 갑니다.
이렇게 심어놓은 게 커.
고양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너 <laughs> 어? 야옹이 사료 1,000원 우체국. 그래, 네 밥값 주고 가야지. 이모가 왔는데. <laughs> 이모. 그 야옹 야옹 모델이 앉아 있는 거야? 어? 고양이 사료. 아유, 사료값 줘야지. 이제 언제 오겠냐. <laughs> 1,000원씩 넣어놨네요. 야옹, 아유, 야옹, 야옹. 아이고, 왜 이렇게 얌전해?
저 배를 타고 나갑니다.
나 형 목냈는데.
쑥섬 안녕. <laughs> 쑥섬이요, 안녕. <laughs> 안녕. 아유, 잘 놀다 갑니다.